그림책의 장점이라 그러면 당연히 그림. 그림책은 그냥 그림이 다 했죠. 그림이 너무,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아기들한테는 미술관, 뭐 전시회 이런 데 가서 그림 보여주는 것도 당연히 아이들이 어떤 예술적 눈을 어릴 때부터 보여주실 수 있겠지만 기저귀도 안 뗀 애를 데리고 나간다는 게 저로서는 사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저는 좀 저는 그냥 집에서 많은 그림책들이 그림을 다양하게 보는 것도 아이들에게 좋은 효과가 있다고 봤어요. 진짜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그림책은 아이들에게 미술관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그래서 그림이 정말로 중요하고, 그러니까 그림이 뭐 비단 그림과 텍스트에 매치가 된다 해서 그림이 좋은 게 아니고요. 그냥 그림이 너무 많은 말을 해요. 그래서 엄청 연세 있으신 어떤, 아, 또 이름이 기억 안 나. 그 그림책 할아버지 작가분이 그런 인터뷰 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정말 좋은 그림책은 글을 읽지 않아도 책 페이지를 플립 스루 해가지고 샥 봤을 때 그림만 봐도 이 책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 수 있는 게, 내용을 짐작할 수 있는 게 좋은 그림책이다, 이런 얘기도 이제 하셨거든요. 어디 인터뷰에서 봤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림이 주는 어떤 그 풀어내는 방식, 또 그림을 구석구석 보다 보면 왜 우리 그 어, 어, This is not my hat 봤을 때도 그냥 이렇게 그림을 보면 모르겠는데 막 물고기의 눈이 어떻다든지 뭐 공기방울이 어떻다든지 약간 표정 눈이 이렇게 모였다든지 이런 걸로도 많은 해석을 할 수 있잖아요. 단순히 글뿐이 아니라 그림이 담당하는 부분이 워낙 커서 해석의 방향이나 또 수준 같은 것도 우리가 다르게 이제 해볼 수 있고 또 열려 있다는 거죠. 또 보다 좀 깊고 아이들과 창의적인 대화를 할 수 있어요. 픽쳐북을 보면서도 그냥 이제 어 얘가 왜 그랬을까? 얘는 왜 도망갈까? 누가 쫓아올까? 이렇게 표면적인 질문도 할 수 있지만 그 그림이라서 열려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들이랑 많은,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얘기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creative thinking skills를 길러주는데 사실은 그림책이 너무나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거. 단점은 뭘까요? 그럼 그림책은 가격의 압박이 있다. 음, 가격의 압박이 있다. 말씀드린 대로 음원이 안 붙은 책들은 아주 싸게 살 수 있고, 또 이제 뭐 그림책이라도 나온 지 오래된 것들은 아무래도 조금 가격이 더 다운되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지만 이제 보통 부모님들께서 영어 선생님이나 내가 영어를 진짜 좋아해서 맨날 공부하고 있어. 그렇지 않은 이상은 보통은 음원은 붙은 거를 원하시죠. 그런 전제 조건 하에는 정말 가격 압박이 권당 이제 그게 좀, 어, 좀 이제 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가격이 또 아까 말씀드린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린 게 레벨이 천차만별이다.
음, 레벨이 천차만별이다. 이 말은 그림책 자체의 스펙트럼이 넓어가지고 아주 낮은 레벨부터 제가 아주 쉬운 책부터 소개하기 시작했잖아요. 아주 어려운 책까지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요. 아까 제가 얼핏 말씀드렸는데 그림책은 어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좀 쉬울 것 같아. 그리고 펼쳤어요. 문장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읽다 보면 약간 어떤 어휘의 수준이라든지 이게 풀어가는 방식이나 아니면 되게 뭔가 그러니까 중의적인 게 있다든지 이러면 읽다 보면 이게 쉬운 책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레벨이 천차만별이고 그거를 그러면 엄마들이 살 때마다 렉사일닷컴에 들어가가지고 어, 제목을 다 쳐가지고 막 지수를 봐가지고 아, 이 책은 쉬운 책? 이러고 살 수도 없고, 그쵸? 또 그림책을 뭐 읽어보고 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으면 좋지만 요즘은 다 온라인으로 사시니까 안에 내용을, 그래서 웬디북이 좋아요. 안에 좀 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안에 몇 페이지 보고 샀는데도 어, 내가 생각한 레벨이 아닌 이런 책들도 되게 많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림책은 레벨 가늠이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지금 요 정도 수준의 책을 읽어야 할 것 같아. 아니면 요 정도가 잘 맞아. 읽으니까 잘 따라와. 그럼 그런 수준의 책을 어떻게 골라낼지가 사실은 또 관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레벨 때문에 조금 어렵다 하고, 어, 아이의 선호도 맞추기가 같은 그림책 작가에 꽂히는, 뭐 예를 들어 어떤 애들은 에이카를 되게 좋아해. 어떤 애들은 루시 커즌스 좋아하는 애들은 되게 좋아해. 뭐 모 윌리엄스를 되게 좋아해. 이렇게 뭐 닉 시어스를 되게 좋아해. 이렇게 그림책 작가에 꽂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캐릭터가 딱 드러나지 않는 이상은. 그쵸? 그래서 같은 그림책 작가에 되게 선호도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이 책은 실패할지 이 책은 좋아할지 이런 거를 또 장담하기 어려워서 구매 전에 부담이 조금 있을 수 있다는 게 사실은 그림책의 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로즐린 A님이 그냥 읽어주는 것보다 음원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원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왜 모든 아이들이 책 펴고 읽는 걸 싫어하거나 뭐 워크북 풀고 이런 걸 싫어하지 않듯이 책 같은 것도 펜을 찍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 펜을 찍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 씨디를 자기가 넣어서 막 트랙을 찾아서 듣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고 그런 걸 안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이건 약간 딴 얘기지만 제가 그림책 라방을 하면서 엄마 아빠가 읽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거를 막 팁도 소개해드리고 읽는 모습을 제 피드에 맨날 올려드리는 것은 뭐 음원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음원의 의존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아이가 음원만 듣고 있는 것보다는 이따 제가 이거 그림책과 활용법에 얘기할 건데요. 음원만 그냥 찍거나 틀어서 듣고 있는 것보다는 말씀드렸죠. 특히 그림책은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다양한 얘기를 나누면서 아이의 사고력이 또 정서적인 부분이 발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니 발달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못 읽으면 당연히, 그러니까 영어를 못 읽거나 시간적 여유가 너무 없으면 안 보는 것보다는 음원이 당연히 좋겠지만은 엄마가 조금이라도 읽으실 수 있으면 모든 책은 아니더라도 한두 권 정도는 그래도 아이랑 같이 살붙이고 앉아서 엄마 아빠의 목소리로 읽어주면 좋겠다라는 거에서 하는 거예요. 제가 음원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네. 그림책을 보고 그림은 꼭 그려요. 너무 좋죠. 왜냐면은 literacy 수업 가시면은 처음에 제일 많이 글씨 못 쓰는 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책 읽고 "What is your favorite part of the story?" 가장 좋았던 부분은 뭐 어디가 제일 재밌었어요? 이렇게 물어봐서 애들이 누가 어디 쫓아가가지고 앙 하는 게 재밌었어요. 그럼 그 부분을 그려본다. 이게 literacy 수업 갔을 때 글 못 쓰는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또는 표지 그리기. <clears throat> 표지 따라 그려보기 이런 것들 활동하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clears throat> 그림책을 읽고 이런 자의적으로 활동을 하는 것은 되게 되게 좋죠.